안녕하세요. 오재현 TV입니다. 오늘은 한치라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주도 협재 해수욕장에 오시면은 협제 1번가라고 있어요. 거기에 한치라면, 한치가 통한치가 한 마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와, 대박. 여러분들 오늘 한치라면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바꾸겠습니다. 네, 바꿨나요? 네, 협제 해수욕장입니다. 바다가 보이시죠? 바다를 보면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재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치라면, 한치가 들어가 있어요. 통한치. 우와, 이거를 잘라야 돼. 와, 아깝다. 이거랑 한치. 아우, 한치. 한치. 우와, 한치예요. 그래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을 먼저 먹어봐야 돼요. 우와, 와, 바다 냄새 정말 정말 맛있네요. 와, <clears throat> 와, 아, 여기다가 소주 한잔 하면은 백길이야, 백길. 너무 맛있다. 아우, 죽입니다. 맛이 끝내줘요. 한치. 여러분들 한치 하나 드셔보세요. 한치, 한치 보이나? 연해요. <clears throat> 홍합이 또 들어있어. 홍합이 신선하네.
와, 딱새우도 들어갔어요. 새우. 새우도 들어갔네요. 새우. 면을 먹어봐야지. 우와, 면발. <clears throat> 새우 껍질이 들어갔어. 와. 와. 여기가 협제 1번가 협제 해수욕장 앞에 있습니다. 새벽 4시까지 영업을 한대요. 오후 4시부터. 와, 정말 맛있다. 와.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 오, 국물이. 어우, 맛있다. 홍합이 많이 들어갔네. 와, 뭐야, 조개도 들어갔어. 와. 홍합이에요. 와.
와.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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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맛있다. 한치예요. 와, 해물이 장난 아니네. 와, 국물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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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확 풀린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오재현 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바다를 좀 보여드리고, 바다를 좀 보여드리고, 바다가 멋있죠? 네, 바로 바다를 보면서 즐기십시오. 여기까지. 왜 안 꺼져?
왜 안 꺼져? 이게 안 꺼져요. 영상이 왜 안 꺼지지? 여러분한테 꺼.